과목 전용은 효율적인 예산 집행을 위하여 목간에 예산액을 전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세출 계정에 한해 과목 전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예산관리 메뉴에 과목 전용 탭을 클릭합니다. 과목 전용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등록 화면 팝업이 뜹니다. 전용 전 과목에 지출 버튼을 클릭하여 전용할 계정 과목을 선택합니다. 전용할 금액과 전용 사유를 입력합니다. 전용 후 과목에 지출 버튼을 클릭하여 예산을 증액할 계정 과목을 선택합니다. 전용 사유를 입력합니다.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. 과목 전용 현황을 조회할 수 있으며 과목 전용 조서 출력 버튼을 클릭하여 출력할 수 있습니다. 과목 전용한 예산은 결산서에 예산 현액 항목으로 반영되며 예산 현액 기준으로 집행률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. 예산 현액의 변경을 원치 않고 추경 예산을 통해 직접 예산액을 조정할 경우 등록한 과목 전용을 더블 클릭하여 팝업을 띄우고 예산 반영 항목에 체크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예산 현액이 변경되지 않습니다.